네, 안녕하세요. 코뿔소 선생입니다. 많은 분들이 12월에는 너무 추우니까 농사를 못 짓겠다 이렇게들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이렇게 추운 12월에 심는 작물 하나가 봄 수익을 2배에서 3배까지 바꿀 수가 있어요. 실제로 겨울 농사로 봄에 순수익 몇백을 훌쩍 넘긴 농가도 많습니다. 오늘은 그 비밀, 12월에 심으면 돈이 많이 되는 작물 무려 5가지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작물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코뿔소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이벤트들을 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 저희 코뿔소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도움되는 소통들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보분들은 10배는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혼자 하시는 것보다. 그럼 첫 번째 작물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월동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같은 경우에는 봄 가격에 정말 폭등합니다. 거의 1등 효자 작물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월동 시금치는 겨울엔 천천히 크다가 2, 3월 단가 폭등 시기죠. 딱 그 시기에 맞춰서 출하되는 작물입니다. 시금치 같은 경우에는 수요는 많고 공급은 적어서 키로당 단가가 평소보다 훨씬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진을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월동 시금치 씨앗을 파종할 때는 깊이를 한 1cm 이하로 심어주세요. 시금치는 하우스를 하는 게 아니라 왕겨나 볏짚을 덮어두고 자력으로 월동하게 해야 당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눈이 소복히 쌓이더라도 볏짚 속 시금치는 워낙 추위에 강한 작물이라 싱그러운 초록색을 유지한답니다. 이게 시금치가 겨울 작물 중 수익률이 가장 높다, 괜히 그런 말이 나온 게 아니에요. 네, 두 번째로 겨울 쪽파입니다. 쪽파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수요와 최고의 반찬이죠. 쪽파는 긴 겨울을 이겨내고 이듬해 봄까지 자라야 하므로 밑거름을 충분히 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심기 2, 3주 전에는 석회를 뿌려서 토양을 중화시키고 일주일 전에는 퇴비와 복합 비료를 넣어서 밭을 깊게 갈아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때 저희 빨간코뿔소 사행정 관리기를 사용하신다면 밭을 고르게 갈면서도 토양 공기층이 살아나고 작물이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는 환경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답니다. 결과적으로 시금치와 달리 긴 겨울을 버텨야 하는 쪽파가 더 건강하게 스트레스도 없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그거 아시나요? 쪽파는 과습에 매우 예민합니다. 겨울비나 눈이 녹는 물이 고인다면 쪽파의 뿌리가 썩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저희 코뿔소 관리기를 구매하시면 제초휠, 도랑휠, 로타리휠, 쟁기 이렇게 4가지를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는데 저희 도랑휠로 두둑을 20cm 이상 높게 만들어서 배수가 잘 되도록 해주는 것이 월동 성공의 핵심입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밭을 제대로 준비를 하면 겨울 내내 손이 거의 가지 않아도 쪽파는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고 봄철 출하 때 상품성과 수익까지 이 두 마리 토끼를 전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달래입니다. 초봄 고단가 작물이라고 볼 수 있죠. 달래는 원래 3월에서 6월이 파종 시기긴 합니다. 근데 쪽파처럼 뿌리를 심어주면 겨울을 날 수가 있어요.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쟁기로 부드럽게 땅을 일구어낸 후에 유기질 영양분 공급을 위해 유박을 뿌리고 흙과 골고루 섞어줍니다. 쪽파와 비슷하게 한 10cm 간격으로 3에서 4cm 깊이 골을 만들고 4에서 5cm 간격으로 달래의 머리 부분이 위로 가도록 놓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흙을 덮어줍니다. 어때요? 달래 심기 정말 간단하죠? 3, 4월만 되면 향 좋은 달래가 쑥 올라와서 기본 단가가 높아지는 시기와 그대로 맞습니다. 네 번째는 아욱입니다. 3개월 내 수확이 가능한 단기 효자 작물입니다. 아욱은 토양을 크게 안 가리고 저온에서도 잘 버티며 출하 단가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또한 초기에만 비가림으로 살짝 보호해 주신다면 그 뒤로는 손이 거의 안 갑니다. 3개월 내에 수확도 가능하고 손도 거의 안 가고 정말 효자 작물 아닐까요? 비료도 많이 필요 없고 병충해도 거의 없어서 겨울 농사 중에서 솔직히 제 생각에 가장 편한 작물입니다. 아욱은 된장국, 무침, 죽 등 다양한 요리에서 사용되며 비타민C와 칼슘, 철분 등 풍부한 영양소를 갖고 있어 우리 건강도 지켜주는 작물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쑥갓입니다. 쑥갓의 특징은 겨울에도 빠르게 자라서 수익이 안정적입니다. 쑥갓은 추위에는 강하지만 씨앗을 직접 심으면 발아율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씨앗을 넉넉히 뿌려주고 나중에 솎아주는 작업을 하신다면 건강하고 균일한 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두둑을 높게 만들어서, 이렇게 높게 만들어서 배조를 확보하면 겨울철 습기에도 잎이 썩지 않고 안정적으로 자라나 월동작물 중에서도 정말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마지막 다섯 번째인 쑥갓 유념하게 보시길 바랍니다. 12월에 심은 쑥갓은 2월 중순에서 3월 초순 사이에 수확할 수 있으며 다른 쌈 채소류 중 효능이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곁들여서 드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12월에 심으면 돈이 되는 작물 5가지를 소개드렸습니다. 겨울이라고 농사를 쉬어간다면 여러분은 그동안 이렇게 많은 기회를 놓치게 되는 셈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준비를 한다면 12월 밭이 봄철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코뿔소 구독자분들께서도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방법을 참고하셔서 올 겨울 한 뼘 더 성장하는 농사, 그리고 봄에 풍성한 수확, 풍성한 수익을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내용이나 재배 팁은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